안녕. 여기는 오르세 미술관이고요. 어, 지나가도 되나? 어, 아홉 시 오십 분까지라고 했는데 아홉 시 반 되면은 이제, 이제 나가라고 하더라고요. 십오 분쯤에는 이제, 어, 그 방송 나오고. 앞으로 돌릴게요. 네, 여기가 센즈강입니다. 어, 어차피 여기서 루브르 갔다가, 아, 루브르 갔다, 루브르 좀 가서 이제 지하철 갈아타나 아니면은, 아, 그, 그거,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, 하여튼 지금 아니면은 에펠탑 야경을 보지 못할 것 같아서, 어, 지금 에펠탑 뭐 완전 가까이까지는 생각을 해봐야겠지만, 아무튼 여기 오르세에서도 그 꼭대기 오 층 가니까 보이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저는 일 층이랑 오 층 위주, 아, 영 층이랑 오 층 <laughs> 위주로 봤고요. 이 층은 아, 그 제대로 못 보고, 어, 뭐라고 해야 되냐, 그 고댕의 로댕, 로댕의 그 지옥의 문, 그것만 잠깐 봤는데, 아, 그거 보고 있는 중에 나가라고 해서, 에, 쫓겨났습니다. 아, 좀 빨리 왔어야 되는데 사실 근데 제가 그 식당, 식당 그 삼백육십이 유로인가? 어, 그렇던데. 아, 뭐 오십만 원이더라고요? 오십이만 원인가? 아, 아니 뭐, 나 뭐, 나 먹을 수도 있죠 뭐. 어차피 숙박비에서 아끼니까. 아, 아껴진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하여튼 그거를 먹고 살짝 초조했어요. 왜냐면은 저 뮤지엄 패스를 받아야 되는데 근데 그 네 시까지였는데 진짜 네 시 한 딱 네 시 야, 영영 분에 갔거든요. 몇 초였을 거야 아마. 그래서 사실 걱정했어요. 뭐, 어떻게 보면 원래 프랑스 이런 이렇게 이제 복지 잘 된 나라 사람들은 그냥 칼퇴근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뭐 하, 오더라도 몇 분 전에 업무 종료했다, 뭐 조용 마감했다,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, 정말 다행히도 프랑스 사람이 아닌 건지 아니면 어쨌든 뭐 아시아분 어, 뭐 한 분 계시고, 어, 또 외국인 뭐 제 눈에는 그냥 <laughs> 사장님 어, 이신데, 어, 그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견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다행히도 어, 어, 수령을 했습니다. 수령해가지고 오르세까지 왔는데, 아, 하여튼 미리 가십시오. <laughs> 어, 저는 먹고 있는 중에 아, 갑자기 뭐 차 먹을 거냐고 해가지고 사실 차를 돈 받을까 안 받을까 하는데 그게 또 십오 유로 하더라고요. 야, 그 터키에서도 그 터키차 <laughs> 그거 막, 막 육천 원씩 하는 거? 그거 하, 시켜가지고 하나에 뭐 했었는데. 아, 이쁘다 근데 센즈가. 오, 유람선. 저 유람선 신청했는데 유람선, 아, 뭐 내부에 있으면은 안 추울 것 같기도 하고 아무도 위에 안 들어가 있네. 낮에는 좀 괜찮지 않을까요 근데? 아, 근데 생각보다 이게 아직까지는 어, 이게 외부 오래 있으면 춥거든요. 금, 금방 나와서. 와, 근데 외부에서 저렇게 선상에서 계신 분 계시네. 어, 어쨌든 센즈 강입니다. 아, 아, 근데 좀 신기하더라. 모네가 진짜 많고, 어, 오르세 박물관 가니까 그리고 또 다른 박물관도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미술관 또 내일부터 엄청 바빠 바쁘게 움직여야죠. 어, 그것 때문에 이거 숙소도 그냥 아예 한 박 더 하고 막 그랬으니까. 아, 지베르니 그게 막 오월까지 연다고 하더라고요. 모네, 모네 집이. 그래서 그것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고, 내일은 루브르 야간 개장하는 날이니까 루브르를 이제 밤늦게. 어, 대형박물관 또 며칠 갔었는데, 아, 이게, 이게 그냥, 그냥 일찍 가는 게, 일찍 가, 아니, 그러니까 일찍 가서 끝까지 마감까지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바게트 좀 들고 와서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오 층에 어, 그 포토존 있으니까 시계 포토존? 그러니까 빨리 오, 오 층에 <laughs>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근데 해지고 나면 사람들 없어요. 어우, 손실이다. 자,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 아니요, 에펠탑 빨리 나와라. 아, 근데 분명, 분명히 저기 공원에서 보였는데 저기 건물들 가리고 있어서 그런가? 이 건물만 지나면 보이지 않을까? 아, 요트는 금방 지나가고, 요트도 한 열 시까지 하고, 아, 어, 에펠탑이 열 시 사십오 분까지 안 되는데 저게 조명을 켜주는 건지. 에펠탑도 엘리베이터 줄이 엄청 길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야간에 가면 과연 볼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지만은 뭔가 저건 또 박물관인가? 바로 그 그거네요. 바로크가 진짜 은근 많다 여기. 와, 그리고 딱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진짜. 이렇게 국기가 막 흩날리고 그리고 조명까지 뭔가 살짝 진짜 그 국기에 대한 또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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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뭔가 멋있는 효과를 주고 있네요. 근데 에펠탑이 나오면 더 좋을 텐데. 저거 루브르인가? 저거 뭐지? 유리통인데? 아, 에펠탑 안 나오니까 여기까지. 진짜 안녕. 안녕.